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넘버원 디제이 김택환입니다. 오늘은 김택환의 엉뚱한 실험, 엉뚱한 실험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주세요! 자, 미션은 김호티 양님께서 한 달 전에 보통 파라곤 그리고 가빠 영카 누가 이길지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한 거 같은데 이거? 아닌가? 자, 시작했고요. 보통 파라곤 대 가빠 영카. 와, 존나 느려 씨부레. 와, 보통 속도에서 이 게임 어떻게 하냐? 쇼풀 차나? 와, 안 차. 존나 힘드네. 와, 존나 느리다. 오! 이 정도 시스템은 뭐. 와, 극혐이다 진짜. 영카가 이길 것 같은데 그래도. 영카가 이길 것 같아. 와, 투브는 다시네. 와, 와, 오우, 씨. 일 분 삼십일 초. 일 분 삼십일 초 칠십. 자, 이번에는 가빠 영카. 가빠에서 연습 카트를. 연습 카트 프로. 영카가 이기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 영카가 이겨. 못 이겨, 이거. 영카가 씨부레 이거 그래도 잘 달리면 일 분 한 이십 초는 나올 것 같은데. 에이, 이거 씨, 가빠가 이기지, 영카가. 아무리 영카라 해도 씨, 가빠가 이기지. 이거 내가 빌드도 안 하는데 씨. 세이브, 세이브 프로 빌드. 영카가 프로, 프로잖아요.
영카승이다. 어! 똑같이 실수. 이건 실수가 좀 크네. 그래도 이기지 않나요? 솔직히. 그래도 이기지, 영카가. 영카 체감부터가 틀리네. 제 말 맞죠? 한 이십 초 때 나온다고? 그래도 이십 초 때 나오겠는데? 그래도 이십오 초네. 와. 존나게 실수하고 막 이리 쿵 저리 쿵 실수를 두 번이나 했는데도 일 분 이십오 초 오팔이죠. 네. 영카승. 영카승이고요. 자, 이번에는 보통으로 해갖고 드리프트 안하고 빌리지 운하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봤을 때 노드립이니까 파라곤이 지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아무리 파라곤이라 해도 파라곤이 질 것 같은데. 파라곤 못 이겨. 내가 봤을 때 파라곤이 진다 이거. 자, 빠른, 빠른 진행을 위해서 한 바퀴만 체크해 볼게요. 삼십 점 팔육이죠. 삼 점 팔육. 삼 점 팔육이거든요. 영카가 이긴다. 야, 이 속도 자체가 틀린데. 파라곤, 파라곤 보통으로는 삼십 점 팔육이 나왔거든요. 영카 가빠는 이십 한 오 초 대 나오겠는데요. 이십육 초? 이십육 점 팔팔. 못 이겨요, 이거. 이십육 점 팔팔이죠. 그러면 한 바퀴부터가 벌써 사 초 차이 나기 때문에 파라곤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잠깐 이대로 달립니다. 여기서 잠깐 영카는 노드립으로 가되 파라곤 보통은 부스터를 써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지 볼게요.
타라고는 부스터를 쓰고 영카는 부스터를 안 쓰고 노드립으로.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궁금하네요. 밸런스를 맞춰보자. 자, 일 분 이십 점 팔오 몇이죠? 일 분 이 초 오칠. 그래도 부스터를 쓰는데, 진영. 역시 비슷해. 잠깐만. 아, 부스 존나 안 찬다. 못 이길 것 같은데, 타라고는. 아, 이 초 차이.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빌드가 짜증난데, 이거 완전. 이제 일 등 빌드인데, 이거 완전. 일 등 빌드 짠 것 같은데? 쭉 까는 거야. 아닌가? 비슷한가?
와, 찍었다. 됐나요? 맞나요? 좋아요. 스님 살아있는 치고 일 등 마무리하군요. 이 플레이를 유튜브 팬분들께 바칩니다. 감사드립니다. 수고했습니다. 미션 성공! 근데 님들 다 필요 없어요. 힘들게 이겼지만은 카트라넥 하나였으면은 충분했습니다. <laughs> 님들 다 필요 없고 카트라넥이었으면 그냥 끝났습니다. 영카 라인 좋으면 십구, 십구 초까지 나오겠지 당연히. 카트라넥이었으면 이미 끝났어요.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카트라넥이었으면 그냥 끝났습니다. 이미 부딪히면서 가도 놀면서 가도 카트라넥이었으면 이미 이겼죠. 아, 카트라넥이 진짜 빠르네. 근데 미친, 놀면서 가도 지겠는데? 아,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역시 카트라넥이 빠름에서는, 아, 보통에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카트라넥. 와, 속도 차이. 와, 진짜 따라올 수가 없네. 역시 카트라넥이다. 와, 존나 빠르네. 와. 와.
미친 거 아니야? 존나 빨라. 돌면서 해도 역시 가트라넥이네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엉뚱한 실험 오늘 어, 테스트를 해봤고요. 부서 안 쓰고 노드립으로 하든 둘 다 부서를 쓰든 결론은 가빠 영카가 빨랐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영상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김택환 유튜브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트 뿅! 최고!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안녕.